손태진, 꽃을 들고 서 있었다. 겨울을 뒤흔든 한 장의 사진. Melody of Love, 그 로맨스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 일, 에스엔에스 타임라인이 갑자기 얼어붙었다. 차가운 겨울 공기를 가르며 나타난 한 남자의 사진. 손태진. 그는 갈색 슈트를 입고 한 손에는 조심스럽게 꽃을 들고 있었다. 그리고 카메라를 향해 쏟아지는 한 줄기 눈빛. 그 눈빛에는 떨림과 설렘, 그리고 기다림이 있었다. 그 한순간 팬들은 직감했다. 이건 그냥 컴백이 아니다. 사랑의 메시지다. 그날 스튜디오는 이상했다. 스태프가 전한 소름 돋는 비하인드. 사진이 공개되기 전날, 촬영 스튜디오 안에는 말로 설명하기 힘든 기류가 흘렀다. 헤어 메이크업 스태프는 이렇게 전했다. 그날 손태진 씨는 뭔가 다른 사람이었어요. 눈빛이 이상하리만큼 깊었어요. 마치 누군가를 떠올리고 있는 눈 같았어요. 촬영 감독은 촬영을 마치고 모니터를 보며 이런 말을 남겼다. 이건 연기가 아닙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기다리는 사람의 표정입니다. Melody of Love의 첫 컨셉 사진이 던진 의문. 사진 속 손태진은 마치 약속 장소에 먼저 도착한 사람처럼 꽃을 들고 기다리고 있었다. 갈색 슈트는 겨울 햇빛을 머금은 듯 부드럽고 눈빛은 따뜻하면서도 어딘가 외로웠다. 그는 누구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일까? 팬들은 연달아 글을 올렸다. 이거 실화 아니야? 꽃은 누가 받는 겁니까? 태진 오빠, 혹시 사랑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의 소속사조차 의미는 노래 안에 담겨있다. 라며 더 이상의 설명을 거부했다. 의문은 더 커졌다. Melody of Love가 이미 겨울의 주인공이 된 순간. Melody of Love는 발매 전부터 수많은 음원 커뮤니티에서 겨울 대표곡 후보 일 위로 뽑혔다. 왜일까? 그 이유는 단 하나. 손태진의 목소리. 그의 목소리는 따뜻하지만 차갑고 부드럽지만 날카롭게 마음을 파고든다. 국내 유명 성악 전문 교수는 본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손태진의 음색은 섬세함의 극치입니다. 그의 소리는 기억을 건드리는 소리예요. 엠비엔 잊지 못할 듀엣에서의 충격 고백. 이 노래, 저에게 참 특별합니다. 십일월 십이일, 엠비엔 잊지 못할 듀엣. 예고 없이 Melody of Love의 한 구절을 부르는 순간 현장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관객석 곳곳에서 작은 숨소리들이 터져나왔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하지만 떨렸고 따뜻하지만 외로웠다. 노래가 끝나자 엠씨가 물었다. 이 노래 어떤 의미가 있나요? 손태진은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 짧게 말했다. 특별한 사람에게 바치는 노래입니다. 스튜디오는 그 순간 정적에 잠겼다. 누구도 그가 특별한 사람을 과연 누구라고 말하는지는 묻지 못했다. 단독 공개 손태진이 직접 고른 그 꽃의 비밀. 그 꽃은 촬영 소품이 아니었다. 촬영 현장에 있던 스타일리스트는 충격적인 사실을 밝혔다. 원래 꽃은 촬영 콘셉트에 없었어요. 그런데 손태진 씨가 이 꽃으로 할게요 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혼자 꽃을 보면서 오래 생각하더라고요. 꽃을 바라보는 그의 눈빛은 사진 속 그 깊은 감정의 근원이었다. 그 꽃은 누구를 위한 것이었을까? 육. 이데스 선타임 전국 투어를 앞두고 그는 왜 겨울 햇살 조명을 직접 요청했나? 십이월 육에서 칠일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대구, 부산까지 이어지는 전국 투어. 조명팀 관계자 말에 따르면 손태진은 첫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이번 공연은 따뜻한 겨울 아침 같은 분위기였으면 합니다. 사랑을 기다리는 그런 빛이었으면 해요. 기획팀은 늘 보던 차분한 바리톤 가수가 아닌 사랑을 노래하는 남자의 모습에 놀랐다. 이번 투어가 그의 새로운 변신의 시작임을 암시하는 대목이었다. 팬덤 선샤인 위 감동. 언제나 꽃길만 걷길, 오빠의 겨울은 우리가 지켜요. 에스엔에스에는 수천 개의 메시지가 쏟아졌다. 오빠가 기다리는 사람이 누구든 응원할게요. 꽃을 들고 있는 모습이 왜 이렇게 아련하죠? Melody of Love는 이미 명곡이라고 확신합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손태진 씨는 노래로 사랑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을 평생 돌려드릴 겁니다.